자, 우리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해요. F와 G의 정의역은 이제부터 0부터 4까지라고 칩시다. 근데 지금 보면 F와 G의 치역도 몇부터 몇까지예요? 0부터 4까지인 거 맞지? 그럼 우리 두 함수의 정의역도 0부터 4, 치역도 0부터 4. 그럼 모든 합성함수가 정의가 되겠네. 맞아? 먼저 가는 함수의 치역이 나중 가는 함수의 정의역에 쏙 부분집합만 되면 되는 거니까 다 정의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연습 첫 번째. 나야 G circle F. 내가 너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 자, 그렇다면 홀롤롤롤롤롤롤로 나예요. 먼저 가는 함수 F, 그런 다음에 나중 가는 함수 G. 괜찮아요? F라는 함수는 0부터 2까지는 증가하고 있고 2부터 4까지는 감소하고 있는 거 맞지? 그렇게 함수의 이름도 달라. 자, 그러면 시작. 0부터 2까지 변해갈 때 F라는 함수는 함수값이 어떻게 변해가? 0부터 몇 가지로 변해가? 4까지도 변해가는 거 맞지? 자, 그러면 나예요. 요 합성함수에 대한 그래프를 그릴 건데, 자, 0부터 2까지는 괜찮아요? 여기를 그냥 4라고 놓게 되면 나야 그냥 이쪽 부분은 어떻게 그리면 되죠? 라고 했을 때 0부터 2까지는 증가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0부터 4까지 함수값이 변해갈 때 이 그림을 그대로 갖다 그리면 되는 거지. 요 산에 대한 그림을 어떻게 갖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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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F로 봤어. G에 대한 그림을 0부터 4까지 그대로 갖다 그리면 되는 거 맞지? 괜찮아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3이었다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G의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자, 나야 홀롤로 요렇게 갖다 그리고 그런 다음에 요런 식으로 가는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그려주시면 되겠지. 그치? 자, 그때 봐봐. 지금 여기 간격과 여기 간격이 몇 대 몇이니? 1대 3인 거 맞지? 그럼 봐봐. 요렇게 딱 찍게 되면 요 간격과 요 간격도 몇 대 몇이어야 해? 1대 3이어야 되니까 여기는 그냥 2분의 1이라고 해주면 되겠다. 그럼 1대 3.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나야 홀롤롤롤로 2부터 4까지. 이때는 f라는 함수는 뭐하고 있어? 감소를 하고 있고, 그치? 그럼 2부터 4까지 함수값은 어떻게 변해가는 중이야? 4부터 0까지로 변해가는 중인 거 맞지? 그러면 g라는 그래프를 4부터 0까지 거꾸로 갖다 그리는 중이야. 이해해? 그럼 자, 점을 찍는다는 입장으로 보면 맨 처음 4부터 0까지 이쪽으로 타고 들어가는 거니까 맞아요? 4일 때 4, 1일 때 3, 0일 때 0이었으니 그 값만 보면 4, 3, 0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되겠네. 맞아요? 그래서 4, 3, 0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찍어주실 수 있다 없다?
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고 나면 나예요. 마찬가지로 몇 대 몇이어야 해? 3대 1. 이게 3대 1이어야 되는 거니까 이 점의 좌표는 2분의 7 이런 식으로 잡아주실 수 있어 없어? 있지. 좋아요. 요게 바로 G circle F. 자, 두 번째. 나야 이젠 F circle G. 너에 대한 그림을 그리고 싶어. 이번엔 먼저 가는 함수가 G, 그리고 나중 가는 함수가 F. 그쵸? 자, G라는 함수는 보시면 쭉 뭐만 하고 있어요? 증가만 하고 있어요. 맞아요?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이 커지는 거 맞죠? 증가만 하는 녀석이야. 그런데 함수의 이름이 0부터 1까지랑 1부터 4까지랑 달라. 그치? 그럼 자, 이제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변해갈 때, 0부터 1까지 변해갈 때 G라는 함수는 함수값이 몇부터 몇까지 변해가? 0부터 3까지 변해가는 거 맞지? 자, 그러면 시작. 나야 0부터 1이라는 구간까지, 0부터 1이라는 구간까지. 이때 함수값은 G라는 함수의 함수값은 0부터 3까지 변해가. 그럼 0부터 3까지의 그림, F라는 그림을 그릴 거야. 그치? 그럼 0부터 3까지 F의 그림은 나니까, 자, 여기 찍어주시면 여기가 4, 여기가 2였다라고 한다면 나는 0부터 3까지, 괜찮아? 이 F에 대한 그림을 갖다 그리는 거야. 그러면 홀롤로 꼭대기 찍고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내려오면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해돼요? 그러면 자, 요때 요 함수값이 어떻게 돼? 꼭대기 찍고 내려올 때 2대 1의 비율이어야 되니, 맞아? 마찬가지로 똑같이 2대 1의 비율. 그럼 여기는 3분의 2가 되겠다. 그럼 2대 1. 여기까지 괜찮죠? 자, 이제 나예요. 1부터 4까지 변해갈 때 여전히 나는 증가하고 있는 건 맞는데, 이해? 함수값은 몇부터 몇까지 변해가는 중이지? 3부터 4까지 변해가는 중이지. 그쵸? 그럼 나는 이때도 그냥 증가고 이때도 지금 증가야. 1부터 4까지는 3부터 4까지 변해가는 거고 F의 3부터 4까지의 그림, 요 그림을 그대로 늘려서 갖다 그리면 되는 거니까 나는 1부터 4까지에 해당하는 그림을 그리는 거야. 이해? 그 그림 1부터 4까지는 3부터 4까지 F의 그림. 그래서 요렇게 늘려서 여러분들 가져다 그리면 되겠지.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좋아요. 세 번째. 이젠 F circle F. 너의 그림을 그려보자는 거야. 나예요. 먼저 가는 함수도 F, 나중 가는 함수도 F. 그치? 그러면 F라는 함수, 함수의 이름이 바뀌는 그 지점 0부터 2까지와 2부터 4까지 이렇게 내가 나눠서 그림을 그릴 거고, 괜찮습니까? 0부터 2까지는 함수값이 변해가는 게 0부터 4까지로 변해가고, 나 2부터 4까지는 4부터 0까지 변해가는 거 맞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여기는 증가를 하고 있고 f라는 함수는 여기는 지금 뭐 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어. 그래서 2부터 4까지는 거꾸로 4부터 0까지라고 표현한 것뿐이야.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자, 여기 4 있고 여기 0부터 2까지에 해당하는 녀석은 나야 함수값은 다시 0부터 4까지 변해가는 거고 0부터 4까지 f에 대한 그림을 그리면 되니까 요렇게 3봉우리 갖다 그리면 되겠지. 그러면 나 여기 반땡 지키는 점이 1이 될 것이고, 그쵸? 나예요. 2부터 4까지는 4부터 0까지 변해가는 중이야. 그치? 그럼 4부터 0까지에 대한 그림은 0 찍고 다시 4 찍고 0 이런 식으로 갖다 그리는 거니까 사실은 반전의 의미지만 그냥 저걸 거꾸로 이런 식으로 갖다 그린다라고 한다면 요렇게 그려지겠지. 괜찮습니까? 여기가 4, 여기 가운데 3. 이게 바로 F circle F. 그쵸? 자, 이제 마지막 G circle G. 너의 그림을 그려보자. 나야 먼저 가는 함수도 G, 나중 가는 함수도 G요. 그럼 G라는 함수의 이름이 바뀌는 그 지점 0부터 1까지와 1부터 4까지 이름이 다르니 나야 0부터 1까지 G라는 함수는 함수값이 0부터 어디까지로 변해가? 3까지로 변해가는 거 맞지? 그럼 봐봐. 자, 좌표 평면에 나야 0부터 1까지 여기에 해당하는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러면 G라는 함수를 다시 한번 그리면 되는데 나는 0부터 3까지에 대한 그림을 그리면 되니까 여기 괜찮습니까? 요 값을 사실 선생님 엄밀하게 계산 좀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자, 요 직선의 방정식 뭐야? 요 직선의 방정식 3 증가할 때 기울기는 1 증가해, y값은 1 증가해. 그럼 y는 3분의 1 x로 시작할 것이고 괜찮습니까? 그때 나야 4,4를 지나야 해. 그러면 여기 3분의 4가 4가 되려면 뭐를 더해주면 돼? 3분의 8 이렇게 여러분들 더해주시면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얘는 나야 3일 때 몇을 지나니? 여기다 3을 집어넣으면 3일 때 몇을 지난대? 3분의 11이라는 점을 지난다는 거야. 그치? 그렇다면 나 여기 4가 있고 여기 3분의 11이라는 점이 이렇게 있었다라고 친다면 자, 뭐 마음대로 다 구해낼 수 있는 거 맞죠? 저 직선의 방정식 정도는. 자, 그럼 시작. 나예요. 이젠 그림을 그릴 때 0부터 3까지에 대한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이해해? 3분의 11이라는 라인까지 여기까지 그리는 중이야. 이해해? 그러면 자, 3에서 함수값이 꺾인단 말이지. 여기가 3. 괜찮아? 그럼 이제 정확하게 좀 한번 그려보려고 한다면 지금 띠리리리릭 3까지 이런 식으로 증가하고 거기서 3분의 11까지 이렇게 가는, 이해해? 여기가 3분의 11.
요런 그림을 그려주실 수 있다, 없다? 있다. 괜찮아요? 그리고 잘 봐. 0부터 3까지 그림을 그릴 때 얘가 1대 몇인 거야? 2인 거야. 그럼 똑같이 여기를 작게 되면 1대 2여야 되니까 여기는 3분의 1이다. 이런 식으로 딱 찍어주실 수도 있다, 없다? 있다. 괜찮아요? 자, 이제 마무리. 나야 이젠 1부터 4까지는 어떤 그림을 그려야 해? 1부터 여기 4까지. 1부터 4까지는 나야 1부터 4까지는 너의 함수값은 몇부터 몇까지 변해가고 있는 중이야? 3부터 4까지 변해가고 있는 중이야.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3부터 4까지에 대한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니까 3부터 4까지의 그림은 3분의 11과 4를 연결시키면 되니까 요 라인이 4라고 한다면 괜찮습니까? 요쪽 부분을 싹 뭐 해주시면 돼? 이어주시면 되겠지. 괜찮습니까? 요게 이젠 G서클 G의 그래프가 될 것이다.